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칠일 밤 아홉 시경 의정부 신곡지구대에 한 여성이 찾아옵니다. 제 동생이 사라졌는데 벌써 일주일이 넘었어요.
일주일 넘었다고?
동생이 실종이 됐다면서 친언니가 직접 지구대로 신고를 하러 왔던 상황이었는데요. 사라진 여성은 사십육 세 김미선 씨였습니다.
핸드폰에 대해서 이제 통신 수사를 했는데 실종 신고 팔 일 전쯤이죠. 그 십구 일 오전 일곱 시경에 직장 동료하고 통화한 마지막 통화가 이제 확인이 되더라고요.
음, 음.
아까 마지막으로 통화한 그분이 그 범죄하고 연결이 많이 되던데.
직장 동료가 이제 평소에도 새벽에 일이 끝나면은 항상 같은 장소 거기다 내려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그날도 이제 같은 곳에 내려줬고 골목으로 들어가는 거 뒷모습까지 보고 그리고 바로 이제 직장으로 돌아와가지고 실종된 그 미선 씨랑 통화도 했고요.
아, 네.
근데 다른 직원들도 다 똑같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알리바이는 확실했었어요.
네. 어.
야, 다른 어떤 단서가 될 만한 게 전혀 나오지가 않는 상황인가요, 지금?
아니요, 솔깃한 얘기가 한 가지 있긴 있었습니다.
네. 어.
그 주변 지인들이 하는 말이 미선 씨가 평소에 새벽 일을 마치면 종종 성인 피씨방을 갔다고 했거든요.
이제 일반 피씨방에 가면 뭐 시간당 얼마씩 이렇게 내잖아요.
음,
근데 이제 성인 피씨방에 가면 돈을 내면 게임머니를 줘요.
네, 그래서 그 직장 동료가 그 미선 씨를 내려줬다고 하는 인근 지역에 저희가 이제 탐문 수사를 했습니다. 근데 그 근처에 성인 피씨방이 딱 한 군데 있더라고요.
음, 음.
갔더니 이십 대 젊은 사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김미선 씨 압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알죠. 우리 가게 자주 오는 이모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잘 아는 사이인 것 같은데, 친분이. 친분이 있겠죠?
호칭이, 그쵸?
네, 이모라고 그럴 정도면은.
네, 그래서 이제 봤냐고 물어봤더니 그 십구 일 날, 그날 실종된 날 왔다고 하더라고요. 뭐 게임을 몇 시간 하고 갔는데 그 후에는 못 봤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야, 이거.
잠깐 그럴 수도 있잖아요. 마지막 통화 이후로는 행적을 알, 알았는데 그 이후에 그냥 연락 끊고 있었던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형사님들도 처음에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했답니다.
네.
왜냐? 미선 씨의 계좌를 추적했는데 돈이 인출된 사실까지 확인을 했거든요. 이십 일에 열한 번 카드 인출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일에 삼백칠십오만 이천육백 원 정도를, 이십팔 일 날 네 번에 걸쳐서 백십만 원을, 총 스물아홉 번에 걸쳐서 도합 팔백오만 원을 인출을 하죠. 근데 한 번 찾을 때마다 뭐 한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뭐 이런 식이에요. 삼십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너무 많은 걸 자주자주 찾았는데, 그죠?
어, 이렇게 어, 한 방에.
잘게 여러 번.
네, 잘게. 네.
그렇죠?
근데 수상한 게 이게 인출된 시간이 꼭 새벽 시간에 인적이 드문 편의점이나 그 의정부 터미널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뽑았더라고요. 그것도 스물아홉 번이나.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이제 꼬이기 시작하는데 이 현금 인출기 씨씨티비에 찍힌 사람이 미선 씨가 아니에요.
네.
어? 아?
헬멧을 쓰고 있는 남자더라고요.
네.
네.
그 헬멧이나 모자를 썼다면은 무조건 자기의 그 얼굴이 노출이 되면 안 되는 사람이겠지.
헬멧 이렇게 반목이지 않는 이상 보통 풀 페이스라고 이렇게 다 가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이거는 아, 또 냄새가 난다, 이거.
음. 음.
근데 이제 저희 팀원들이 그 에이티엠기에 찍힌 그 헬멧 쓴 남자를 딱 보자마자 아, 이놈 그놈이다.
헬멧을 썼는데요?
예. 성인 피씨방 사장 정씨를 딱 떠올렸어요.
아, 그 이십 대요? 이모라고 불렀던 그 사장님이요?
그렇죠.
그걸 이제 알게 된 게 그 헬멧이 굉장히 특이했어요.
음.
그 뭐 무늬도 좀 특이했고 고글도 달려있고 우리 형사들이 그 일대를 탐문하면서 그거를 다 봐왔기 때문에 금방 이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일단 저희들은 이제 앞뒤 설명 없이 그 피씨방 사장 정 씨를 좀 경찰서로 좀 불러드렸죠.
어,
네.
네.
대박이다.
이 사진 좀 보세요. 이게 뭡니까?
아, 아 이거 전에요?
그 미선 씨 카드로 돈을 왜 뽑았습니까?
아, 이거. 아, 이거 이모가 부탁해갖고 대신 뽑아다 준 거예요. 예.
근데 지난번에 왜 이런 얘기를 안 했고?
아, 이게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사진 이거 보니까 딱 기억나네요. 그 이모가 우리 저희 가게에 깔아놓은 외상값이 좀 많거든요. 그거 갚아달라고 했더니 뭐 카드 주면서 대신 뽑아오라고 뭐 그렇게 말하던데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정씨 그 통신 내역을 이렇게 쫙 뽑아봤더니 딱 하나 좀 쎄한 게 있더라고요.
음.
이십 일 날 새벽 두 시부터 네 시 사이에 정 씨가 핸드폰으로 누군가 통화를 했는데 그 발신 기지국이 연천 야산 기지국으로 뜨더라고요.
아, 새벽에 야산, 아, 너무 불길하다, 이거.
음.
근데 이 성인 피씨방이 보통 이제 저녁부터 아침까지 심야 시간에 영업을 하거든요. 그리고 현금을 자기가 환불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사장이 그 시간에 자리를 비웠다. 가장 의심이 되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아, 그렇군요.
음, 저희도 이제 이상해서 이제 정 씨한테 이제 연천을 너 왜 갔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버지가 뭐 해외 출장을 가가지고 아버지가 기르는 개밥도 주고 집안 청소도 할 겸 해서 집을 잠깐 들렸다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버지 집이 야산에 있었던 게 맞아. 아까 야산의 기지, 어, 기지국이 그 연천 야산이라 그랬잖아요.
야산에서 그쵸.
그 기지국 야산 반경 안에 진짜로 이제 정 씨 아버지 집이 있더라고요.
아, 아,
거기 가서 보니까 그리고 강아지도 키우는 게 있었고.
아 실제 맞구나.
네.
야, 근데 여기까지 보면 의심이 이제 확실히 가긴 가는데 뭐 누구랑 통화하고 이런 내역들이 좀 나오는 게 있을까요?
상대방을 보니까 이제 여자친구하고 통화를 했고요. 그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성인 피씨방 위에 딸린 그 컨테이너에서 거의 같이 이제 살다시피 한 친구였거든요. 그 여자친구가 뭔가를 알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또 이제 그 여자친구를 이제 경찰서로 한번 좀 또 불렀죠, 저희들이. 네. 그날 어디서 뭐 하셨어요?
저는 그날 피씨방에 있다가 삼 층 올라가서 잤죠.
그날 정 씨는 그럼 뭐 했고요?
오빠는 연천 아버지 댁에 갔다 온다고 그래서 다녀오라고, 다시 집으로 온다고 해서 뭐 잘 오라고 했죠. 그렇게 짧게 통화한 게 다예요.
그날 그 김민선 씨는 봤습니까, 혹시?
어, 십구 일에 이모가 저희 가게에 온 거 저도 봤어요. 오빠한테 심부름 시키던데요? 뭐 돈 찾아다 주니까 게임 한참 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갔어요.
어? 이거 좀 맞는, 맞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 스토리가 다 맞는데.
그런데 말이죠. 그냥 정 씨가 통화한 사람이 여자친구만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아, 또 있어요?
네.
여러 명한테 이제 전화를 건 내역이 이제 확인, 확인됐는데요. 그 중에 두 명한테 이제 차를 빌려달라고 전화를 했는데 이제 거절을 또 그 사람들이 했더라고요. 분명히 누가 누구한테 차를 빌려서 연천을 갔을 것이다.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판단을 해서 피씨방에 다녀간 사람들을 불러서 저희들이 이제 다시 집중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누가 다녀갔는데요?
그때 여동생 남자친구하고 정씨 친구가 두 명 이렇게 다녀갔습니다. 그날에.
에...
그런데 둘 다 하는 말이 뭐 친하니까 그냥 뭐 얼굴이나 한번 보러 잠깐 들리고 자기들은 왔다. 그냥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누구 차를 빌려서 연천을 갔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형사님들은 정 씨 전화번호부에 저장되어 있는 사람들과 그리고 그 가족들까지 싹 다 차적 조회를 시작했다고 그래요.
네.
그렇게 조회된 차량이 백육십 대 정도 됐다고 하거든요.
백육십 대에다가 가족분들까지 다 조사하신 건 왜 거기까지?
정 씨도 이십 대고 그리고 정 씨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다 이제 이십 대니까 아직 이제 자기 차가 없을 가능성이 좀 많고 그래서 혹시나 해서.
통화 기록에 있던 시간대 전후로 해서 이제 의정부에서 연천으로 가는 모든 도로 씨씨티비를 다 저희들이 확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딱 한 대 수상한 차가 나오더라고요, 거기에서.
한 대?
네.
이야.
대단하다.
그 정씨 피씨방에 찾아왔던 그 정씨 그 친구라는 애 있지 않습니까?
네, 얼굴 보러
네.
걔,
들렸다는.
아, 어.
걔, 걔 아빠 명의로 돼 있는 차였습니다. 걔 아빠 명의로 돼 있는 차량.
음.
친구 아버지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은 가족까지 이제 이게 확대했기 때문에 찾을 수 있었던 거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러면 그 친구도 거짓말한 거네요.
그렇죠.
차를 빌려줬다는 얘기는 안 했거든요.
그 얘기는 안 했죠.
그럼 이게 거짓말이네.
네.
그죠?
근데 그 무렵에 형사님들에게 또 하나의 첩보가 들어옵니다. 이 정 씨가 피씨방을 시가의 절반으로 팔고 갑자기 처분을 했다는 거예요. 갑자기 처분.
이야, 이거는 갑자기 주변을 정리하고 이건 도주를 할 생각, 도망갔으네.
음. 뭔가 느낌이.
딱 그런 거 맞죠?
그렇죠?
그렇지. 예를 들어 뭐 천만 원 받고 이제 자기 정리할 수 있는 거를 급하게 오백에.
예.
급하게 오백에, 급매로 아, 오백에 가져가.
예.
뭐 이렇게 된 거죠.
아, 그러네. 이상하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피씨방을 매입한 주인을 찾아가지고 자초지종을 말하고 이 내부 감식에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피씨방에 혈흔이 쫙 나오더라고요, 이게.
피씨방이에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그 나온 혈흔하고 그 피해자 디엔에이가 일치하는지 이제 국과수에 감정 의뢰를 해놓고 거기서 저희들이 계속 이제 잠복을 하면서 동태를 살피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 새벽 한 세 시쯤에 이 정 씨가 오토바이를 타고 다른 데로 가더라고요. 이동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도망가려고 했네.
양주에 있는 여자친구 집에서 여자친구를 태워가지고 다시 의정부로 돌아오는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되더라고요.
정 씨하고 여자친구하고 이 말이 맞았잖아요. 똑같았잖아요. 음. 그럼 공범인가, 둘이?
아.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이제 처음에 같이 도주하는 건 아닌가 생각하고 이제 그 추적을 했는데 이게 도주하는 것만 하는 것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여자친구가 목격자라면
아, 목격자일 수도 있구나.
그냥 두지 않았겠구나 이런
맞아요. 예.
그 생각 못했어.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서 이제 뭔가 일을 저지를 것 같기도 하고 내부적으로 이제 회의를 했죠.
그래서 그, 그 여자친구분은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추적하다 보니 다행히 오토바이 뒷좌석에 그 여자친구가 타고 있더라고요. 타고 같이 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계속 추적하다가 의정부 도로 한가운데서 이제 발견을 하고 저희가 그냥 정지를 시켜서 바로 체포를 했습니다. 체포 고지하고 이제
음.
음.
했는데 이 정 씨가 이제 저희들 체포하니까 바로 이제 화를 내고 막 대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당당하게.
음.
근데 그 피씨방 혈흔도 나오고 음. 다 나왔는데 굉장히 화를 냈다면 굉장히 당당한데요? 근데 아닌가?
그래서 일단 이제 저희들도 그 당시까지만 해도 확실한 이런 자료가 없어가지고 이제 정말 이제 체포하자마자 이제 일단 여자친구하고 분리를 서로 시켜가지고 경찰서로 데려왔는데요. 참고인 조사 때까지 똑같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자기는 뭐 게임하다 갔다 이렇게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 네다섯 시간을 계속 뭐 이렇게 달래기도 하고 이렇게 뭐 설득도 하고 이렇게 계속 했죠. 그랬더니 이제 뭐 만약에 돌아가서 너 풀려나면은 저 남자친구가 널 또 어떻게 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잘 생각해봐라 이런 식으로 이제 했더니 갑자기 이제 그때부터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 형사님들을 정말 경악하게 만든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날이 이제 오월 십구일 오전 아홉 시쯤이었고요. 그 피씨방 위 층 컨테이너에서 이제 여자친구가 있는데 갑자기 정 씨가 와가지고 깨웠대요. 잠자고 있는. 그때 손에 이제 목장갑을 끼고 있었고 그 피씨방으로 잠깐 내려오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내려갔더니 넌 카운터에 앉아서 음악 좀 좀 크게 틀어라. 그리고 무슨 소리가 나도 여기 쳐다보지 마라. 이런 식으로 말하고 이제 손님 있는 쪽으로 걸어가더랍니다. 정 씨가 미선 씨 머리를 망치로, 그리고 이제 심지어서 이제 미선 씨가 이제 도망가려고 하니까 또 쫓아가가지고 망치로 또 이런 식으로.
어휴. 그 피해자는 완전 무방비 상태잖아요.
음.
지금 피씨 게임에 집중해 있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제압은 충분히 가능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은 동거하고 있는 여성이 있으니까 범행이 이루어지면 신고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예 공범으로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음.
아,
더 충격적인 걸 여자친구에게 시켰더라고요.
응?
망치에 그 맞은 피해자가 이제 완전히 사망하지 않고 이렇게 신음소리를 내고 이렇게 쓰러져 있는데 이제 그걸 보고 여자친구한테 목을 발로 이렇게 시켰다는 거예요.
에이. 야, 진짜 끔찍하다.
진짜.
야, 이거 너무 끔찍한데.
어, 이거는 범행이 더 있을 수 있어요.
왜요?
이 시신을 이동할 때 피를 다 빼는 게 연쇄살인범들이 수법이에요. 그래서 유영철도 일단은 피해자들을 살해하고 나서 피를 빼는 작업을 한참 해놓고 나서 이제 시신을 훼손했거든요.
아우.
맞아요. 이거 정말 잔, 잔혹한 얘기입니다. 이건 진짜.
아우.
어, 저는 그걸 거라고 상상도 그냥 잡고 있어 약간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어, 이후에 진행한 현장 검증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빨간 모자 쓴 범인이죠. 자, 보이세요?
야, 컴퓨터.
아, 저 피를 빼려고요?
와, 진짜 연쇄살인범이다, 이놈.
아, 너무 악랄하다. 너무 악랄해.
아니, 그러면 저렇게 올려놓고 계속 그, 그 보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야, 이건 너무, 아, 이건 아니다, 진짜. 아, 그래서 처음에 그 악마의 거미줄이라고 말씀하셨구나.
마수에 걸렸다고.
정 씨는 여자친구 외에 또 다른 인물을 자신의 범죄에 끌어들입니다. 바로 여동생의 남자친구였습니다.
야,
친, 친, 친동생?
뭐야?
그 정 씨가 여동생하고 사이가 굉장히 각별해가지고 그 여동생 남자친구하고도 또 잘 지냈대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정 씨가 웃으면서 야, 눈 딱 한 번만 감고 도와줘라 이랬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끔찍하다, 너무 끔찍하다, 너무 끔찍하다.
상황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해서 결국 여동생의 남자친구도 정 씨의 범죄에 가담하게 된 겁니다.
밖으로 나가서 이제 커다란 김장할 때 쓰는 사용하는 그 비닐하고 여행용 가방 그걸 이제 사갖고 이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제 돌아와서 사체를 비닐로 싸가지고 여행 가방에 이제 넣었다가 하고요. 그 여동생 남자친구는 이제 직장이 있으니까 이제 출근을 핑계로 대서 이제 현장을 빠져나가고 또 여자친구하고 이제 정 씨는 피씨방에 남아가지고 혈은 그거를 락스로 다 닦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 참고인 조사할 때 말 못했던 이유가 있었네요.
음,
이게 자기들이 한 게 있으니까 어쨌든 가담을 했으니까.
그쵸. 그렇죠.
그럼 어쨌든 아까 그 차 빌려준 그, 그 친구도 어, 치, 어, 그 그러면 다 알고 있었던 거네요.
정 씨의 친구, 아빠 차를 갖고 나왔던.
이미 이미.
정 씨가 이제 이십 일 날 밤 열 시쯤에 친구한테 이제 차를 빌려달라고 전화를 했고, 이제 그 영문도 모르고 이제 피씨방으로 이제 정 씨를 찾아오고, 정 씨가 하는 얘기가 이거 나랑 한번 같이 붙자. 너한테 피해 안 가게 할 테니까 제발 도와줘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예.
이게 무슨 범죄 소굴도 아니고.
야. 그럼 그 친구는 차도 빌려주고 연천까지 와서 시신을 같이 묻은 거예요?
네, 사체 담긴 가방을 이제 트렁크에 싣고 연천으로 같이 갔고요. 정 씨가 아버지 집에 들려서 삽하고 곡괭이를 챙겨가지고 이제 야산으로 가서 시신을 같이 묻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니, 아무리 친한 친구여도 어떻게 쉽게 같이 살인을 저지르고 그걸 같이 묻을 수가 있냐고.
친한 친구일수록 더 빨리 야, 너 안 돼 이거 해야죠.
전부 다 만나서 한두 번씩은 다 조사를 했는데 나중에 다 같이 이제 공범이니까 완전히 이제 뒤통수 맞은 기분이었지 그때.
알고 보니까.
네 명이나 진술이 일관되니까 아마 거기서 더 수사하시는데 혼선이 있으셨을 거예요. 네.
근데 이 정도까지 해서 지금 다 알게 되고 이제 됐으면은 정 씨도 이제는 순순히 인정을 하지 않았을까요?
체포 이렇게 돼가지고 왔을 때도 이제 계속 부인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여자친구를 한 네다섯 시간 만에 이제 자백을 받고 그 정 씨한테 여자친구가 다 불었다 이야기를 해라. 그때 이제 죄송합니다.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정 씨는 왜 도대체 미선 씨를 그렇게 뒤에서 잔인하게 그런 행각을 벌이는 겁니까?
그 미선 씨가 정 씨한테 돈 좀 좀 뽑아오라고 이제 심부름 시킨 적이 있었대요.
음.
오십만 원으로 뽑아라 그랬는데 이제 외상값 있다 그러면서 이백만 원을 더 뽑아가지고 이제 몰래 챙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일로 인해 가지고 두 사람 사이에 이제 다툼이 좀 있었고 사건 당일에도 미선 씨가 이제 일부 금액을 좀 변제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거기에 이제 말다툼이 돼가지고 살해하기로 이제 마음 먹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결국 또 돈이구만.
이백만 원 때문에요?
네.
이백만 원 더 찾은 것 때문에?
네. 자, 형사님들이 그렇게 실종 신고가 들어온 지 두 달 만에 미선 씨를 찾아냈습니다.
큰 도로가에서 얼마 떨어지질 않은 야산이에요.
바로, 바로, 바로 길가 옆 위에네요.
네. 길 바로 도로 옆이었죠?
네.
예, 예, 예.
네.
이제 가방도 그렇게 너무 깊게 묻혀 있는 것도 아니고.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얇게 파서 묻었더라고요.
음.
범행 도구도 이제 차례차례 발견이 됐어요. 근데 이제 그 사, 그 살해했을 때 사용한 망치는 피씨방 그 옆집 이 층 옥상에서 이제 저희가 발견을 했고요.
네.
그 시신 유기할 때 사용한 삽하고 곡괭이는 이제 정씨 아버지 집 창고에서 저희가 발견했습니다.
근데 이상한 게 어떻게 한 명도 아니고 세 사람 모두가 정 씨 말에 그렇게 다 갑자기 따라서 말도 안 되는 일을 이렇게 가담하게 됐을까요?
네, 맞아요.
자, 그 이유는 조사 과정에서 드러나는데요.
친구가 그런 일을 저질렀으면 자수하게 해야지. 왜 도와줬습니까?
저도 무서워서 그랬습니다, 형사님. 아, 그 정 씨가 몇 년 전에 저한테 그 망치로 사람 죽인 적 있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얘기를 듣자마자 신고를 했어야지.
그때는 저도 허세 부리는 줄 알았죠. 아, 그런데 진짜 눈앞에서 직접 보고 나니까 이거 안 도와줬다가 나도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싶어갖고 제가 시키는 대로 한 거예요.
이야, 이거 참.
그럼 이게 연쇄살인이 되는 거 아니에요?
확인된 바는 없지만 정 씨가 나 망치로 그렇게 한 적이 있어 라는 얘기를 하고 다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이제 그 소리를 듣고 처음에 이제 놀랬는데 이게 과연 믿을 수 있는 얘기인가? 응? 과거 정 씨가 벌인 사건 때문에 겁이 나서 그렇게 했다? 그게 조금 좀 믿기는 좀 어려웠었어요.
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네, 삼 년 전에 이제 그 정 씨가 다른 곳에서 피씨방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네. 이제 거기서도 손님을 망치로 이렇게 주변 친한 사람들이 이렇게 떠벌리고 다녔더라고요.
에?
그래서 이제 여자친구, 뭐 여동생 남자친구한테도 물어보니까 이 얘기를 자기들도 들은 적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겁이 나서 그 당시에 어쩔 수 없이 도와줬다 이제 이렇게 진술을 하더라고요. 그때.
자, 그래서 형사님들이 삼 년 전의 사건을 정 씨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미선 씨 오빠한테서 전화 받았다. 동생 찾게 해줘서 장례 치르고 잘 치렀다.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미선 씨처럼 그 사람도 찾아서 제사라도 지내게 해주는 것이 좋지 않겠냐. 음. 그랬더니 이제 정 씨가 하는 얘기가 형사님, 사람을 죽인 건 맞는데 제가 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 다른 범인이 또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누군가가 죽였는데 자기는 안 했다는 건가?
네, 그래서 이제 삼 년 전에 그 정 씨와 함께 그 성인 피씨방을 운영했던 동업자가 있었는데 이제 동업자가 죽였고 자기는 이제 사체 처리만 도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너는 그럼 왜 그 네가 죽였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니냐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니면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무섭게 생각하지 않겠냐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말하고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야, 이게 허세 부리려고 살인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다닌 거잖아요.
음. 음.
야, 말이 안 나오고 기가 차고 정말.
나 이거 거짓말 같아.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살해 수법을 쭉 들었는데 이제 뭔가 좀 수상하더라고요. 이제 자기는 미리 밖에 나가서 여행 가방 사왔고 그 사이 동업자가 게임 중이던 남자를 망치로 내려쳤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시신을 이제 여행 가방에 넣은 다음에 연천 야산에다가 가방을 갖다 묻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미선 씨가 살해된 그 과정하고 너무 똑같은데요?
응.
그렇죠.
똑같은데?
저희들도 일단 사실을 확인해야 하니까 음. 사건이 있었던 동업했던 그 피씨방을 찾아가 봤어요. 그랬더니 다행히 그 피씨방이 그 정 씨하고 동업한 사람이 문 닫고 삼 년 동안 아무도 안 들어오고 비어 있더라고요.
어머.
나간 뒤로 바로 그냥 비어 있는 상태로 계속 삼 년 동안 있었던 거예요.
거기서 사건이 일어났으면 그 혈흔이나 그런 걸 찾을 수는 있는 거죠.
그렇죠.
처음에 이제 바닥이, 바닥하고 벽 이제 혈흔 반응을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못 찾는 건가 이렇게 했는데 장판 바닥을 다 이렇게 뜯어서 다시 해보니까 혈흔 반응이 쫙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피가 이제 바닥 밑으로 새어서 이제 들어갔던 거죠.
아, 장판 밑에.
아, 이 스며, 스며들어갔군요.
오래돼서
예.
그래서 이제 정 씨가 이제 주범이라고 주장하는 그 동업자를 저희들이 이제 체포를 했죠. 그래서 체포해갖고 이제 물어봤더니 그 동업자는 맨 처음에는 그런 일 없다고 이제 모른다 발뺌 다 하다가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데 무슨 소리냐, 나는 죽이진 않았다.
없다, 모른다.
정 씨가 죽였고 나는 도와줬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서로 뭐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둘을 앉혀놓고 대질신문도 두 번씩이나 했는데 서로 다 상대방이 이 사람을 죽였다고 이제 뒤집어 씌우더라고요.
공범들이 있는 경우에 전형적인 회피 수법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어디에 묻었냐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먼저 이제 미선 씨 묻었다고 그러는데 그쪽 주변이라고 이렇게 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 씨하고 동업자를 같이 한번 데리고 그 현장으로 가보기로 했죠. 그래서 이제 그 정 씨는 정확한 장소를 기억을 못 하는데 동업자가 현장을 이렇게 막 두리번 두리번 왔다 갔다 하더니 한 군데를 가리키면서 요쪽 주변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얘기를 해서 이제 그 주변을 이제 막 파다 보니까 냄새가 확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도로에서 조금 좀 더 많이 들어갔고, 예.
네.
이 굉장히 깊게 팠네요. 이 한번 해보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안 들키더라 이렇게 학습이 되어가지고 어, 이 미선 씨는 아까 그 도로 깊이 들어가지도 않고 입구 쪽에 매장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신을 찾고 이제 유류품 이렇게 확인하는 과정에 신분증을 찾았어요. 네. 그 미선 씨 사건 발생하기 딱 한 달 전에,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사월에 인천에서 이제 그 접수된 실종자더라고요.
그럼 왜 이렇게 신고가 늦게 된 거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그 노모 한 명하고 같이 거주를 하고 있었는데요. 노모가 이제 계속 아들을 찾아다녔더라고요. 연락이 안 되니까요.
실제적으로 이제 정 씨하고 동업자가 운영하던 그 피씨방도 방문을 했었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정 씨가 하는 얘기가 우리 피씨방에 안 온 지 오래됐다. 다른 피씨방 다니는 거로 이렇게 얘기를 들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이제 노무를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야, 그게 되냐?
진짜.
그게 되냐? 사람을 죽이고.
진짜 그 노모를 아시게 됐죠, 결국.
알, 알았죠, 예.
아, 진짜. 나중에는 그 피씨방 사장이 범인인 걸 알고 진짜 아, 하늘이 무, 무너지는 것 같은 그 뭐 자신 슬픔도
아들을 내 아들을 죽인 놈을 만나, 만났던 거잖아.
진짜 말로, 어, 말로 표현 못, 못했을 텐데 그 하...
그치.
아니 그러면 그 손님을 왜 죽인 거예요?
이게 이제 사건 당일날 의상을 달라고 그러는 게 이제 거절하니까 그 남자가 정 씨 뺨을 때리고 동업자한테 욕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그때 어쨌든 정 씨는 지켜만 봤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가요?
나중에는 결국은 정 씨가 그 자기가 이제 죽였다고 인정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범행 사실 모두 인정하시나요?
네, 인정합니다.
참고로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죄송합니다, 유족분들에게.
저게 죄송한 사람 말투야?
진짜 아 어떻게 이게 또 아,
살인, 사체 유기, 여신 전문 금융업법 위반, 그다음에 절도, 무기징역을 받았고요. 그 공범자, 동업자는 징역 사 년. 자, 그리고 여자친구, 여동생 남친, 친구는 사체 유기죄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이 채널.